자 본인 영상을 제일 열심히 찾아볼 것 같은 사람 한 분이 더 있다고 합니다. 아, 여기에서 혹시 또 오민수 씨 아니겠죠? 자 네. 바로 황영 씨입니다. 아 축하드립니다. 네. 우리 영웅 씨. <laughs> 아니 네. 뭔가 이 오해 소지가 조금. 왜왜왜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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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네. 저를 이렇게 보시는지. 저는 제가 제 영상을 잘못 봐요. 아, 왜 좋아요? 제가 아직 부끄러움이 좀 많나 봐요. 네네. 그러면서 근실저 본인 영상 조회수 올리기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<웃음> 아, <웃음> 아, 정말, 정말 많이 봅니다. 정말 많이 보니 <laughs> <laughs> 돌려놓고 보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너무 잘 어울려요. <웃음> 네. <웃음> 아, 네, 네, 네. <laughs> 아, 좋아요. 자 본인 영상을 제일 열심히 찾아볼 것 같은 사람 한 분이 더 있다고 합니다. 아, 한분 있어요? 있어요? 혹시 또 오. 본인 네. 수신 아니겠죠? 자 네. 바로 황영웅 씨입니다. 아아오 축하드립니다. 오 네. 우리 영웅 씨. 아니 네. <laughs> 뭔가 이 오해 소지가 조금. 왜왜왜왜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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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를 네. 이렇게 보시는지. 저는 제가 제 영상을 잘못 봐요. 아 왜죠? 왜요? 왜 좋아요? 제가 아직 좀 부끄러움이 좀 많나 봐요. 네네. 그러면서 지금... 은근슬쩍 본인 영상 조회수 올리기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<웃음> <웃음> 어... <웃음> 정말, 정말, 많이 아... 정말 많이 봅니다. 정말 많이 보다 돌려놓고 보지는 못하는 <laughs> 것 같습니다. <laughs>